소재 부품 장비 산업은 제조업의 허리이자 산업의 미래 경쟁력을 담보하는 핵심적인 분야입니다. 그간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은 외형적으로는 성장하였지만 주요 핵심 품목들은 수십 년 동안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고 수요기업과 공급기업 간 협력을 통한 자체 공급망 형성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고자 합니다. 주력산업 공급망에 결정적 영향을 끼치는 중요 품목에 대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급 안정성을 확보하고 전략적 핵심 품목의 자체 기술력을 쌓아 선두주자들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예산과 금융, 세제, 규제 특례 등 전방위적으로 국가적 자원과 역량을 총력 투입하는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을 통해 우리 제조업이 새롭게 혁신하고 도약하는 튼튼한 발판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은 소재 부품 장비 강국 도약을 위한 제조업 르네상스 실현이라는 비전 하에 크게 세 가지 전략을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다각적인 공급 안정성 조기 확보. 둘째, 수요 공급기업, 수요기업 간 건강한 협력 모델 구축. 셋째, 강력한 추진 체제를 통한 대대적인 지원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백 대 핵심 전략 품목들은 조기에 공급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중점 지원하겠습니다. 핵심 전략 품목에 대한 수입국 다변화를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품목별로 대체 공급처를 조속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대체처 발굴, 소요자금 보증 등을 지원하고 이십사 시간 통관 지원 체제를 운영하는 한편 보세구역 내 저장기간은 현행 십오 일에서 필요 기간까지 대폭 연장하며 대체 품목의 기존 관세를 사십 퍼센트포인트 경감하는 등 할당 관세도 적용하겠습니다. 불산, 레지스트 등 세계 통제 품목의 국내 생산을 위해 환경과 입지 등 인허가도 신속 처리하겠습니다. 아울러 지난 금요일 국회에서 통과된 추경자금 이천칠백삼십이억 원을 즉시 투입해서 이십여 개의 핵심 기술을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확보하겠습니다. 기술 개발이 완료 단계에 있는 품목들은 이백팔십 건의 신뢰성 평가, 백여 건의 양산 평가를 집중 지원해서 신속하게 생산으로 이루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주력산업과 신산업 공급망의 필수적인 팔십 개 품목에 대해서는 알앤디 집중 지원, 과감한 지원 방식의 도입, 엠앤에이 등 다각적 방식을 통해 공급 안정화에 주력하겠습니다.
예태, 예타 면제 등을 통해 신속하게 알앤디 사업비를 투입하는 등 칠 년간 약 칠 점 팔조 원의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삼십이 개 공공연구소의 연구 역량을 총동원해서 기업들의 핵심 기술 개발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알앤디 방식은 패스트트랙 도입, 경쟁형 알앤디, 개방형 알앤디 방식 등 기술 개발의 속도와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과감하고 혁신적인 방식도 추진하겠습니다. 알앤디와 관련해서는 투자 전략과 프로세스 혁신 등을 담은 범정부 차원의 별도 계획을 팔월 말까지 마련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발표토록 하겠습니다. 한편 국내에서 단기간에 기술 확보가 어려운 경우에는 엠앤에이, 해외 기술 도입, 해외 기업 국내 유치 등을 통해 기술 확보 노력을 병행하겠습니다. 해외 기업 엠앤에이 인수를 위해 이 점 오조 원 이상의 엠앤에이 금융이 공급되도록 지원하는 한편 엠앤에이 시 법인세, 세액 공제 등 세제 지원을 신설하고 엠앤에이 지원 협의체를 구성하여 종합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해외기업 투자 유치는 현금 지원 비율을 현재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확대하고 해외 전문 인력의 소득세 공제를 신설하는 등 우수 기술 인력 유치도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화학물질 관리, 노동시간 등에 따른 애로는 신속하게 해결할 것입니다. 화학물질 등의 인허가 기간과 절차를 대폭 단축하고 조속한 연구 개발을 위해 특별 연장 근로 인가와 재량 근로제의 활성화도 적극적으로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단기간 내 경영상의 어려움을 겪게 되는 소재 부품 관련 기업에 대한 만기 연장과 함께 올해 하반기 이십구조 원의 자금 공급 여력을 신속 집행하고 최대 육조 원 규모의 특별 운전자금도 추가 공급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업 간 협력 모델을 강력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기업 간 협력 모델입니다. 소재 부품 장비의 성공적인 개발을 위해서는 수요기업과 공급기업 간 협력, 특히 대기업과 중소 중견기업 간 상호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간의 수요기업과 공급기업 간의 긴밀한 협력은 기대에 못 미친 부분이 있고 결과적으로 국내의 자체 공급망이 제대로 구축되지 못한 요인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로서는 수요 공급기업 간 수직적 협력 모델과 수요 수요기업 간 수평적 협력 모델을 중심으로 네 가지 모델을 구상했습니다만 앞으로는 더 다양한 유형의 모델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와 같은 모델에 참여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범부처 차원에서 입지, 세제, 규제 특례 등 강력한 패키지로 활성화를 지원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직적 협력 모델의 협동 연구개발형의 경우에는 수요기업 기술 로드맵 공유, 공동 알앤디, 핵심 품목 개발에 대한 기술 활용 알앤디 등을 지원하고 수평적 협력 모델의 공동 투자형의 경우에는 핵심 소재 부품 장비 협력사를 공유하거나 공동개발 시설에 대한 투자 사업 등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사업 유형별, 유형별로 구매조건부 알앤디 연계, 양산평가 시제품 제작, 성능평가 비용 지원 등과 함께 세제 인센티브와 규제 완화 정책을 연계한다면 다양한 조합의 패키지 지원이 가능하고 협력 모델의 성공 가능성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정부는 협력 모델에 대한 범부처 차원의 강력한 실천을 위해 조속하게 경쟁력위원회를 신설할 예정입니다. 경쟁력위원회는 제시된 협력 모델에 대해 지원 패키지 요청 등을 승인하고 예산, 금융, 세제, 규제 특례 등을 패키지로 지원하는 기능을 강력하게 실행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협력 모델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요기업의 역할도 매우 중요한 만큼 수요기업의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협의해 나가는 한편 이번을 계기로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건강한 협력 생태계가 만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공급기업의 기술개발과 수요기업의 생산 단계를 연결할 수 있도록 실증 양산 테스트 베드를 대폭 확충하겠습니다. 공급기업은 수요기업의 기술개발 투자 로드맵 정보 부족과 시제품 제작 부담, 수요기업은 양산 테스트 비용과 위험 부담 등 시장 실패 영역이 존재함을 고려해서 기술개발이 생산으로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증 테스트 베드도 확충하겠습니다. 먼저 사 대 소재 연구기관을 실증 테스트 베드를 확충하는 것과 동시에 수요기업이 보유한 양산 테스트 베드가 현재 반도체에서 자율차, 전기차 등으로 개방이 확대되도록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시장 진입에 따르는 위험을 대폭 완화하기 위해 천억 원 규모의 신뢰성 보증제도를 도입하고 신뢰성, 특허, 해외 진출 바우처를 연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공공기관과 소재부품 기업을 연계해서 실증 테스트 베드 운영과 수요 연계 알앤디 등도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민관 공동으로 대규모 투자 펀드를 조성하겠습니다. 연기금, 민간 투자자 등이 참여하여 소재 부품 장비에 투자하는 대규모 펀드를 조성하되 일반 국민들도 참여하게 함으로써 명실상부한 국민 투자 플랫폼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아울러 소재 부품 장비 전문 기업에 투자 시 양도 차익과 배당 소득 비과세 등 세제 혜택을 신설하고 벤처캐피탈 등 민간 투자와 연계하여 지원하는 투자 연계형 알앤디도 내년부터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원천기술 알앤디 및 시설 투자의 세액공제 확대 등 투자 인센티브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글로벌 수준의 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 육성을 위해 앞서 말씀드린 알앤디, 신뢰성, 양산평가 등 기업 성장 단계별로 필요한 여러 가지 지원과 대책들을 적시성 있게 일괄 지원하고 공공연구기관과 연계해 신기술 확보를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성장 잠재력 있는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스타트업 창업기업과 강소기업을 중점 육성하고 궁극적으로 글로벌 전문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 간 체계적인 협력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이번 대책의 일관성 있고 강력한 추진을 위해 강력한 추진 체계를 신설하고 특별법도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소재·부품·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을 강력하게 추진할 컨트롤 타워로 경쟁력위원회를 조속하게 신설하고 이를 뒷받침하는 실무 추진단도 산업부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법 제정 후 이십 년 가까이 지난 현행 소재부품 특별법은 시장 요구에 맞게 제도의 틀과 내용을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장비까지 대상을 확대하고 강력한 규제 특-, 특례 근거를 신설하는 등 상시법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이번에 범정부 차원에서 마련한 소재·부품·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은 최대한 단기간 내에 중요 품목의 공급 안전성을 확보하고 나아가 소재·부품·장비 산업 자체의 특정 국가 의존 탈피와 근본적인 경쟁력 확보를 국가적 어젠다로 추진하겠다는 구체적인 실천 선언입니다. 우리 소재·부품·장비 산업은 가마우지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지금의 현실은 우리 앞에 놓인 불확실성으로 인해 어려움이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그간 숱한 위기를 극복해왔던 우리 경제의, 경제와 산업의 저력을 믿고 있으며 이번 대책에 대한 강력한 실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합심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그간의 가마우지를 미래의 펠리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소재·부품·장비 산업의 해외 의존 탈피와 경쟁력 확보를 위해 정부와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고 정부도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맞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소재·부품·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의.